네, 안녕하세요. 제가 랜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버드대학교 물리영재캠프 9주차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문제는 새로운 개념 하나가 도입이 되는데요. 관성 모멘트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관성 모멘트는 어려운 건 아니고요. 질량이랑 같은 의미인데요. 그냥 질량이 아니라 회전하는 물체에서 느껴지는 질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관성 모멘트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실험적으로 느낄 수도 있어요. 생활하면서. 어떤 경우에 관성 모멘트를 비교할 수가 있냐면요. 회전하는 물체에서 느껴지는 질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돌멩이를 어떤 줄에 매달아서 빙글빙글 돌려요. 돌멩이의 질량을 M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경우 한 가지랑 내가 똑같은 돌멩이인데요. 더 긴 줄에 매달아서 빙글빙글 돌립니다. 빙글빙글. 그때 나는 어떤 돌멩이가 더 돌리기 어렵다고 느껴지나요? 두 번째 돌멩이죠. 얘의 질량을 더 무겁게 느낄 겁니다. 뭐 휘청휘청 하잖아요. 긴 줄에 매달아서 돌리면. 그 말입니다. 그래서 관성 모멘트라는 거는 우리가 I라고 쓰고요. 얘는 질량, 적분할 거라서 미소질량 dm이라 쓰겠습니다. M에 이제 비례하고요. R은 나의 중심축으로부터의 거리입니다. R1, R2. 그래서 그림에서의 중심축은 내가 되겠죠. 내가 돌리니까. 그래서 R은 중심축으로부터 질량까지의 거리를 말하는데 R제곱에 비례합니다. 그리고 이걸 적분한 게 관성 모멘트. I가 관성 모멘트입니다. 네. 그래서 관성 모멘트는 별건 아니고 질량은 질량인데 회전하는 물체가 느끼는 질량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어떤 관성 모멘트를 구해라 했냐면 이렇게 그림에서 주어진 프랙탈 삼각형의 관성 모멘트를 구하라 했습니다. 이 프랙탈 삼각형 가운데 점이 찍혀 있는데요. 이 점을 중심으로 이제 회전시키겠답니다. 그때의 관성 모멘트를 구하는 문제인데 일단 프랙탈 삼각형이 뭔지부터 우리가 알아야겠죠. 그래서 프랙탈 삼각형이라는 거는 일단 그냥 꽉 찬 삼각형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꽉 찬 삼각형. 이 꽉 찬 삼각형을 정확히 4등분으로 나눠요.
4등분으로. 그리고 가운데는 비워두고요. 가장자리에 있는 3개만 다시 질량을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질량이 채워진 부분을 또 4조각으로 나눠요. 그리고 가장자리만 다시 질량을 채웁니다. 이렇게 그려나가는 게 프랙탈 삼각형입니다. 근데 이 관성 모멘트도 안 그래도 어려운데 바로 프랙탈 삼각형이라는 거에 이제 적용을 시키려니 좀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꽉 찬 삼각형부터 관성 모멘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꽉 찬 삼각형. 그래서 처음에 꽉 찬 삼각형, 뭐 뚫리지 않은 그냥 꽉 찬 삼각형이고 변의 길이가 L짜리예요. 이 삼각형과 변의 길이가 2배로 늘어난, 그래서 변이 2L이라는 거겠죠? 이 두 삼각형의 관성 모멘트를 비교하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이 삼각형의 관성 모멘트를 I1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큰 삼각형 얘를 I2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관성 모멘트는 R제곱에 비례 그리고 M에 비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I1, 이 큰 삼각형은 작은 삼각형에 비해서 거리는 2배로 늘어났죠. 그래서 제곱이니까 4배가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질량은 어떻게 됐어요? 질량 역시 4배가 커졌죠. 4배가 커졌어요. 그래서 또 4를 곱하면 I1. I2는 16I1이 된 겁니다. 그래서 큰 삼각형은 작은 삼각형에 비해서 관성 모멘트가 16배 커요. 꽉 찬 삼각형인 경우. 근데 프랙탈 삼각형인 경우에는 어떨까요? 프랙탈 삼각형인 경우를 그려볼게요. 이제 변의 길이는 여전히 L이고요. 근데 프랙탈 삼각형이라서 가운데는 비어있고 여기 가장자리만 이제 질량이 채워져 있어요. 얘를 I1 prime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프랙탈 삼각형인데 변의 길이만 2배로 늘어나서 2L이고 가운데가 비워져 있는 프랙탈 삼각형.
이 경우를 I2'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I2'은 I1'에 비해 얼마나 클까요? 관성 모멘트가. 일단 거리는 똑같죠? R은 2배예요. 그러니까 거리는 R제곱 4배 늘어날 겁니다. 그런데 질량은 어떻죠? 질량은 4배가 아니라 3배만 늘어나죠. 그래서 얘는 3만 곱해질 겁니다. 그래서 I1 prime. 그래서 프랙탈 삼각형인 경우에는 길이가 2배가 늘어나더라도 관성 모멘트는 16배 늘어나는 게 아니라 12배 늘어나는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이렇게. 프라임이고요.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는 지금은 이제 가운데 중심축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이 중심축을 표시할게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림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큰 2L인 프랙탈 삼각형의 관성 모멘트는 12 곱하기 길이가 L인 프랙탈 삼각형의 12배였죠. 중심축은 가운데 있는 경우. 그런데 만약 중심축만 이제 옮겨 보겠습니다. 중심축을 여기에 이제 가운데 두고요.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제 2L이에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같은 거예요. 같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중심축을 그대로 가운데 두고요. 여기가 작은 삼각형, 작은 프랙탈 삼각형, 얘를 이렇게 위쪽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을 그대로 옮겨왔는데 이제 회전하는 축만 바뀐 거예요. 이때는 관성 모멘트 I2 prime 얘랑 비교했을 때 얘의 관성 모멘트는 어떻게 될까요? 몇 배 차이 날까요? 3배 차이 나겠죠.
3배 차이가 날 겁니다. R이 2배였는데 그게 이제 없어진 거, 상쇄된 거니까요. 3배 차이 나는 이런 경우가 생길 겁니다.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그리고 따라서 이 녀석, 요 삼각형이요. 요 경우 요 관성 모멘트는 이 관성 모멘트와 비교하면 얼마 차이가 날까요? 요 i를 이용하면요. 지금 m은 m 그대로이고요. 거리 r이 어떻게 되죠? 루트 3분의 L이죠. 그리고 제곱이니까 제곱이 될 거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러면 우리가 가진 이제 식들을 활용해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정리. 최종적으로. 그래서 색깔을 초록색으로 할까요? 초록색으로 하면 우리한테 주어진 첫 번째 식이 뭐였죠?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이 요 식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첫 번째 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식. 그리고 얘를 두 번째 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이라고 하면 12 곱하기 요 녀석은, 이 녀석은 누구랑 똑같았냐면 3 곱하기 이 녀석과 똑같았죠. 이 녀석과 똑같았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 삼각형 더하기 M L 제곱 3이었죠. 요 식으로부터요. 그쵸? 대입한 거예요. 그러면 정리를 하면 12 요 삼각형은 3 요 삼각형 더하기 ml 제곱이라는 뜻이겠죠. ml 제곱이라는 뜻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넘어가면 되겠죠? 넘어가면 지워야겠네요. 넘어가면 9 요 삼각형은 ml 제곱이 되는 걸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프랙탈 삼각형의 관성 모멘트는 9분의 1 ml 제곱이라는 뜻이 되겠죠. 최종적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좀 이제 그림이 많아서 난잡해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이제 프랙탈 삼각형을 구하기 전에 꽉 찬 삼각형으로부터 우리가 규칙성을 발견하고, 그리고 프랙탈 삼각형에서는 꽉 찬 삼각형에 비해서 어떤 규칙이 있는지 발견해서 그거를 이제 수식화해서 풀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는 기억했으면 좋겠는 개념은 관성 모멘트가 무엇인지, 그리고 프랙탈 삼각형이라는 게 무엇인지 머릿속에 좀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내일 다른 참신한 문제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바이바이.